조성주도 굉장히 안정적인 출발이네요. 정찰도 가고요.
네. 사신이 가지 않는 네, 그런 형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신이 뛰어들 만한 그런 좋은 전장이 아니기 때문에.
음, 네.
아, 건설 로봇 가요.
조성주가 앞마당에 건설 로봇 한 기 내려다 주고
네.
네.
건설 로봇 정찰을 갑니다.
이승현도 워낙 변화무쌍한 선수라서 조성주도 확인을 하고 경기 운영을 하는 게 좋죠.
자, 보여주고 싶지 않을 텐데.
안 보여주고 올라가는 순간 저번에 일단 봤고요.
살짝 봤는데요. 오,
어?
오!
이 뭔가요 이게?
네.
이거 마치 그 스핀 무브.
마르세유 유턴이었나요?
네.
예, 농구에서 보면 그 스핀 무브로 와, 상대를 통과하는 그런 뭐, 야.
그렇죠. 농구에선 스핀 무브, 축구에서 마르세유 룰렛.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그렇죠. 와, 거의 뭐 진해.
깜짝 놀랐습니다.
저거는 어떻게 컨트롤해야 되나요?
광물을 찍었겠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유, 광물을 찍었는지는 제가 몰랐네요.
네.
네.
아, 예.
네.
자, 그리고 벙커를 지어주고 있는 조성주 선수입니다.
아닙니다. 자, 이런 벙커의 판단이 나올 수 있다는 게 정찰의 효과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음. 한 기로 얻은 게 되게 많네요, 지금은.
네.
자, 네, 컨트롤.
그대로 들어갑니다.
어, 건설 로봇 타이밍.
오!
마치 해병이 건설 로봇을 소환한 듯한 느낌.
오.
와, 컨트롤 진짜.
왠지 저글링 한 기 잡힌 게 되게 아쉬워 보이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너무 컨트롤이 좋은 선수들 간의 대결이다 보니까.
구십칠 년생은 다 이렇게 하는 건가요? 진짜 컨트롤.
아니요.
아니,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아니, 아니, 그냥,
아, 굉장히 정색. 아,
네.
아, 이야기를 만들자라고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정색하러 오셨어요?
왜 그렇, 왜 그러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아, 너무 저도 이제.
네.
아, 정말 서운하네요.
아, 그러니까. 상당히 섭섭하네요.
아, 광물을 찍었는지 뭐 모를 수도 있죠.
네, 네.
네.
상당히 서운한 리액션이에요.
알겠습니다.
한번 걸려보십시오.
네.
네.
<laughs> 네, 네, 해병 세기가 살짝 나갔다가 다시 본진으로 돌아옵니다.
경기만 봐야겠습니다.